밸류업 얘기 좀 합시다. 빡치는 게 오랜만에 그 불맛 테이버 나옵니다. 오랜만에 불맛 테이버 어디 갔노? 처음 됐을 때부터 얘기했지. 이게 자, 밸류업 첫 단계부터 낙제점이다. 공시 밸류업 공시한다라는 회사가 지금 뭐 0.7%다. 그리고는 몇 개? 몇 개? 18개요. 자율공시 하거나 혹은 예고한 곳이 18곳. 상장사가 지금 2,500개입니다. 상장사가 100개만 있는 것도 아니고 18% 한 것도 아니고 2,500개라고 1%도 안 된다고 지금 이거. 이게 지금 우리가 그 곰곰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공무원이 일을 한 거잖아요. 그럼 공무원 기준으로 얘기를 해봅시다. 공무원한테 지 보너스도 없고 지 세금도 안 깎아주고 지 일만 늘어나는 건데 일하라 그러면은 누가 어떤 그 공무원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일을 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공부하라 그래도 이게 뭐 자격증이 되고 내 뭐 승진에 도움이 되고 내가 뭐 써먹을 때가 있어야 공부를 하는 거 아니야. 일이거든 이거. 뭔가 일을 한다라고 시켜놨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일을 아니 당연히 저분한테 도움이 되는 거면 당연히 했겠지. 하기 싫은 일을 시키는 거잖아 이거 지금. 기업 기준에서 주주한테 돈 주라, 주주한테 돈 주라는 거를 누가 좋아하겠냐고. 제일 중요한 게 결국에는 회사가 뭔가 이게 액션을 취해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을 주려 그러면은 그 회사가 이게 액션을 취할 수밖에 없게끔 해야 되고, 그리고는 채찍보다는 당근이 더 중요합니다. 채찍과 규제로는 뭐 단기로는 반짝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빠져나갈 걸 자꾸 생각한단 말이야. 진짜로 우리나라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고 싶고 정말로 우리나라에 뭐 주주하는 문화를 정착시키고 싶고 정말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게 그 밸류업이라는 거를 진짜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러면 채찍보다 당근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여기 있는 거거든. 그러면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밸류업에 대해서 이게 자본시장에 우리나라에 뭔가 불합리가 계속해서 지금 뭐 지난 50년 동안 지난 70년 동안 전쟁 이후에 계속 쌓이고 쌓인 게 지금 문제점으로 터지고 있다라고 막 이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고, 거기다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 정보의 유통 속도와 정보에 이게 열려있는 마인드, 오픈 마인드가 많다 보니까 다른 나라 왜 안 그렇거든. 그러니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러면 누구들이 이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이슈가 지금의 밸류업 니즈까지 나온 거거든요. 봅시다. 그러면은 밸류업을 한다라고 하면은 기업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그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부분이 지금까지 왜 우리나라에 먹히지 않았냐 그러면은 첫째는 상속세라는 것에 문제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둘째는 법인에 쌓아놓은 돈이 내 돈이라는 마인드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슈가 있었던 거예요. 과거 기준에 보시면은 내 돈이다라는 마인드를 깨부수기 위해서 박근혜 정부 때 뭐가 나왔냐 그러면은 유보금에 과세한다라는 이썰이 나왔었어요. 유보금이 뭡니까? 기업이 돈을 벌었는데 안 쓰고 쟁여놓는 거야. 우리 아빠가 돈이 너무 많아. 월급이 막 3천만씩 돼. 근데 뭐예요? 맨날 삼각김밥 사주고 맨날 집에서 밥 먹고 맨날 자라티만 입히고 그 돈 전부 다 아빠 예금 통장에 들어있고 아빠가 돈을 안 쓰는 거야. 그냥 돈을 쌓아놓는 거야. 그게 유보금이에요. 회사가 돈을 잘 벌어. 근데 뭐예요? 이건 뭐 집도 안 사고 공장도 안 짓고 그냥 돈을
냅둬. 그러니 그 부분에서 너가 자꾸 그러면 그거 다 세금 매길 거야. 투자를 하든 배당을 하든 돈 써. 몇 년 동안 몇 프로 이상 넘기면은 너가 세금 매긴다 그러니까 그때 뭐 돈 쓰니 뭐니 대책 막 나왔었어요. 그리고는 이 돈 가지고 뭐 했습니까? 이 돈 가지고 M&A 때리고 배당을 늘린 게 아니고 왜? 빠져나갈 구멍을 찾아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 거기서 정확한 목적과 정확한 그 유도를 하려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가장 문제가 주주환원의 이슈가 주주환원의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 주주환원을 확대하는 기업한테 혜택을 줘야죠. 주주환원을 확대했을 때만 혜택을 준다라고 해야지. 네가 공부를 해서 등수를 올리면 플스 사줄게. 그럼 걔가 운동을 하겠니? 다른 데 할 거 공부만 할 거 아니야. 플스를 얻기 위해서 공부해서 등수를 올려야 플스를 준다 그랬으니까 플스 사준다고 하니까 그거랑 같잖아요. 그러면 혜택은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주주환원을 더 늘린다든지, 그러면 주주환원에 사용한 재원에 대해서 나중에 상속세에서 혜택을 준다든지 여러 가지 쓸 수 있잖아. 배당 많이 주면은 배당 늘리면은 배당세 국가는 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만큼 상속세 깎아줄게. 그렇게 해도 되는 거야. 이거는 어차피 나중에 상속세 받을 건데 그걸로 주주환원에서 배당세로 미리 걷어가는 거 아니야 정부는. 그걸 통해가지고 아 그러면 너가 나중에 상속할 때 상속세 그만큼 깎아줄게. 딜할 수 있는 거잖아. 세금이 줄어들까 봐 국가가 아이디어는 얼마든지 낼 수 있어요. 사람이 그 두뇌가 몇 개인데 공무원들. 이게 문제가 돼? 왜 문제가 돼? 이게 부자 감세야. 그 돈을 뿌린 건데. 그래서 국가는 세금 걷어간 거고, 그리고는 그만큼 세금을 걷어가게 된 그 회사의 이익으로부터 나온 세금만큼 양도세 깎아주겠다, 상속세 깎아주겠다 하는 거는 이거는 충분히 딜 칠 수 있는 거지. 왜? 주주분들은 주식 올라줬고요. 대주주는 누구 세금 깎여줬고요. 정부는 본인이 하고 싶은 밸류업에 대한 목표를 달성해서 좋고요. 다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주주환원 하는 만큼 세금 깎아줄게. 그게 법인세가 됐든 아니면은 상속세가 됐든 얼마나 아이디어가 많습니까? 그걸로 마일리지 지급해가지고 나중에 뭐 그런 거 해가지고 뭐 쓸 수 있게 해주면 된단 말이야. 이게 지금 제일 문제가 뭐예요? 혜택을 못 주니까, 혜택을 준다라고 이걸 제시를 못하니까, 그러니까 뭐도 지금 제시를 못해요. 규제도 제시를 못하는 거예요. 당근을 줘야 채찍을 때리지. 당근도 없이 채찍 때리면은 문제가 커지거든. 그러니까 당근을 못 주니까 채찍도 못 때리는 거야 지금. <laughs> 그러니까 다들 뭐합니까? 이번 이슈 지나가면은 지금만 잘 넘기면은 뭐 조용해질 거야. 이거는 여든 야든 싸울 이유가 없는 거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아무리 그 공직자분들이 주식을 안 한다고 하지만 대한민국이 이상하다라는 얘기를 전 세계로 지적받고 있거든. 국격의 문제가 있는 건데 이거는 국격을 위해서라도 혹은 선진국으로 나아가는 자본시장에 대한 그러한 그 발전을 위해서라도 금융업을 키우기 위해서라도 이거는 여야 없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왜 여야가 이걸로 싸우고 부자 감세니 나발이니 일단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나오고 부자 감세고 나발이고 부자가 뭐 하고 그런 게 하면 국회의원 혜택부터 줄여. 나 얼마 전에 쇼츠 보다가 진짜 너무 그 옛날 영상이긴 한데 소녀시대 윤아랑 뭐 나와가지고 고등학생 한 명한테 너 그 꿈이 뭐예요? 물어보니까 그 고등학생이 그러더만 국회의원이요. 그래서 윤아가 왜 국회의원이 꿈이에요? 그러니까 그 고등학생이 놀고 먹는 것 같아서요. 쇼츠 보다가 그거 보고 자는 나중에 뭐 크게 되겠다 싶더라. 아니 이게 혜택이 어떤 식으로든 제공을 한다라고 하고 그거를 사회적 합의를 이끌고 가면서 이게 부자 감세가 아니다.
혹은 부자 감세면은 그에 대한 다른 혜택이 있고 다른 사회적 이익이 있으면은 해줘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뭔가 논의가 돼야 되는데 논의도 없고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얘기는 하는데 이상한 것만 하고 있고, 이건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코리아에 대한 코리아 value, 코리아에 대한 코리아 브랜드잖아 이거는. 하여튼 이게 처음부터 얘기 나왔잖아요. 세제 혜택 주고 배당 분리과세 하고 그런 것에 대해서 매우 적극적으로 조세 형평성과 그 다음에는 세입을 유지하기 위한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을 고민을 하면서 막말로 지금 밸류업 해가지고 이 주주환원 이거를 당장 이걸 늘린다 그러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당장 주주환원을 늘린다 그러면은 당장 세입이 늘어납니다. 그잖아. 당장 세입이 늘어나요. 국가 기준에서는. 법인에 쌓여있던 유보금에 거기에 대해서 배당으로 나가니까 세금이 더 들어오지. 거기다 추가적으로 일반인들 주주들의 소득이 늘어나죠. 소득이 늘어나면은 소비가 좋아져. 경기도 좋아져. 이거 그냥 회사가 돈 쌓아놓고 그냥 법인세로 뭐 R&D니 뭐니 뭐니 무슨 감세니 무슨 절세니 해가지고 다 그 세금도 세율대로 안 내는 거 그거 돈 쌓아놔가지고 그 돈 묶이면은 그거 가지고 뭐 경기가 좋아지냐고. 이렇게 되면서 소비가 좋아지면은 첫 단추부터 이건 잘못 끼워진 거야. 첫 단추부터. 막말로 밸류업이 우리나라에 왜 도입됐느냐? 딱 하나잖아요. 일본이 했으니까. 일본이 밸류업 하면서 작년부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일본 따라한 거 아니야. 일본에 있는 거 그대로 들고 와가지고 우리나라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일본은 정부랑 중앙은행 BOJ가 대주주입니다. 일본 기업들의. 우리나라 정부와 우리나라 한국은행 마탱이 가 있는 그런 기업들에는 산업은행이 대주주지. 마탱이 가 있는 애들, 돈 못 버는 애들, 돈 잘 버는 애들은 정부 입김이 뭐가 있어? 중앙은행 입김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지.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일본 따라잡기 한 거야. 일본 따라하기 한 거야 그냥. 언제까지 이럴 거야? 언제까지? 언제까지? 우리나라에는 우리나라에 맞는 걸 해야지. 일본 재벌과 우리나라 재벌은 또 달라요. 일본 재벌은 정경유착이 아직도 돼 있어. 아직도 순환출자야. 그러니 정부가 공격하고 중앙은행이 공격하면 공격이 통해. 우리나라는 이미 다 계열사 만들어가지고 다 지주회사로 다 경영권 단단하게 만들어놨잖아. 정부가 지랄해도 그냥 귀 닫고 있으면 땡이야. 세무조사 말고 털 거 뭐가 있어. 우리나라는 일본식으로 하면 안 통해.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첫 단계 낙제점, 낙제 당해 뻔한 거 아니야? 수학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영어 공부라고 쳐 자빠져 있으니까 지금 이게 당연히 안 되지. 환장을 하는 거예요. 이거 보고 있으면은. 이 결과를 몰랐다 하면 진짜 빙신 거고, 알고도 추진한 거 아니야. 누가 참여를 합니까? 누가? 자기한테 아무런 득도 안 되고 아무런 이득도 없는 건데 사람 써가며 시간 써가며 굳이 안 해도 되는 거를. 그래놓고 밸류업이랍시고 이 18골 중에서도 지금 빡치는데 한 군데 있잖아. DB 지금 밸류업이라고 공시낸 거 보신 분들 계시죠? DB는 밸류업 공시냈거든요. 대책 없음. 계획 없음. 그냥 꿈만 그려놨어. 아, 우리가 앞으로 이런 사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돈을 벌어가지고 아, 그 자사주 매입해줄게. 그거는 초등학생이 얘기하는 거고, 초등학생이 얘기하는 거고, 그거는 우리가 2030년까지 매출을 5천억을 달성하겠습니다. 그거는 초등학생이 얘기하는 거고, 나는 서울대를 가고 싶습니다. 초등학생이 얘기하는 거고, 심지어는 DB 밸류업 공시 보시면은 이번에 DB 밸류업 공시가 8월에 나왔거든요. 24년도 8월에. 근데 이거 23년도 11월인가 12월에 강성부 펀드 들어오고 하도 그때 했던 내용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해놓고 밸류업 공시래. 기업 경영 개선 계획을 그대로 밸류업 공시라고 낸 거야. 무슨 밸류업이야.
밸류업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유보금이 얼마였고 앞으로 뭐 어떻게 하고 성장을 어떻게 하고 자사주 매입 소각을 매년 얼마나 할 거고 그걸 얘기를 하는 건데, 내 회사야 대충 뭐 하다가 잘 되면 자사주 매입 소각하고 잘 안 되면 말지 뭐 이런 느낌으로 이게 지금 밸류업이 들어가고 있다니까 지금. 문제의 원인과 그에 대한 대책이 있어야 되는데 원인도 파악이 제대로 안 되고, 그리고는 원인이 파악이 안 되니까 그거에 대한 해결책도 제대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원인을 파악을 할 줄 모르는 게 아니고 원인 파악을 안 하는 거잖아 지금. 혹은 알고 있는데 눈을 감고 지금 뭔가를 하는 거잖아. 환장하는 거예요 이거. 되겠냐고 밸류업이. 밸류업이 되겠냐고. 지금 이미 그 우리나라의 주주환원에 대한 개인 뭐 소액 투자자 뭐 개인 투자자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 법적으로 이렇게 많은 변호사님들이나 많은 오랫동안 투자하신 분들, 혹은 이렇게 뭐 싱가포르나 홍콩에서 이렇게 그 펀드 매니저 하셨던 분들이 우리나라에 대한 문제점을 조목조목 지적하면서 우리나라는 어떤 식으로 개선돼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을 이렇게 방구석에 떠드는 거 말고 실제로 법적인 그 근거 자료까지 갖고 와가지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물론 저야 그냥 이렇게 그냥 웃고 떠들면서 이렇게 와 화내고 이러니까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데, 뭐 어르신분들 중에서 좀 진중하게 이런 대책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얘기 씨알도 안 먹혀요. 뭐 조회수가 나오고 안 나오고 그런 게 아니고 그런 분들이 진짜 전문가분들이랑 정말 법을 만드시는 분들이랑 소통을 해도 답답한 거죠. 답답한 그. 그러니 지금 우리나라에서 밸류업 해가지고 올라가는 애들 누구 있어요? 그래도 대주주가 의지를 드러내서 하고 있는 현대, 기아. 의선이 형이 밸류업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잖아. 그리고 어디 은행. 요 정도. 그나마 또 추가적으로 밸류업 좀 하겠다라고 하는 증권. 요런 데만 지금 움직이는 거예요, 밸류업으로. 그리고 또 얘기 많이 나온 통신 이런 애들. 이런 애들만 밸류업으로 가는 거야. 나머지는 밸류업으로. 밸류업 이게 테마가 돼야 맞아 이게? 야, 그러면은 여기는 다 밸류업이네? 야. 미국은 다 밸류업이야. 벌면 다 주주한테 주고 돈 못 벌면 대출해서 주주한테 주잖아. 야, 미국은 전체가 밸류업이네. 맞아 이거 지금? 미국은 전체가 밸류업이야. 미국은. 엔비디아 소각하고요. 구글도 소각하고요. 애플도 소각하고요. 메타도 소각하고요. 아마존은 아직 안 해요. 테슬라도 아직 안 합니다. 코카콜라도 가끔 소각하고요. 펩시도 하고요. P&G, 월마트, 코스트코, 맥도날드 다 합니다. 여기가 밸류업이네. 맨날 미국 미국 하니까 이 완전히 가끔씩 이제 댓글 보면 그런 거 있거든. 이 사대주의 새끼 이러면서. 근데 지금 보면 이거 얘기 나와요. 오늘 얘기 또 나온 거예요. 요일제 공휴일. 이거 왜 하는 건데? 요일제 공휴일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얘기 나옵니다. 선진국형 근무 휴식 시스템 구축 방안. 뭐 따라하는 거야? 미국 따라하는 거예요. 미국은 몇 월 몇째 주 월요일이 휴일이고 몇 월 몇째 주 금요일이 휴일입니다. 몇몇 공휴일을 빼면, 크리스마스 이런 건 빼면은 몇 월 몇째 주 월요일이 휴일이잖아. 노동절 이런 거 다 보면은. 그래서 얘네들은 무조건 토, 일, 월 끼고 휴일 가고 휴가 가고 이러잖아. 선진국형 좋아. 일본도 선진국이야. 미국도 선진국이야. 다 따라하려 그러지. 따라하는 게 맞아. 저게 효율적인 시스템이라는 게 이미 검증이 된 거니까. 근데 자본시장은 왜 선진국형 미국 뻔히 있는데 왜 안 해? 왜 저거 안 따라갈라 그래? 뭐가 문제야? 어른들의 사정.
그치? 어른들의 사정. 근데 그 어른들의 사정에 있어가지고 그 어른들의 사정을 그러면 우리나라식으로 바꿔서라도 적용을 할 생각을 해야지. 그냥 뭐 일본 따라하면 땡이야? 할 거면 미국을 따라하든가. 왜 하필이면 일본을 따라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금투세도 미국 거 그대로 가져오면 됩니다. 그대로 개량하면 돼. 아니 미국식으로 딱 그러면 돼요. 장기 보유하면은 세제 혜택 주고, 미국은 대주주들 창업한 지 10년 넘은 그런 대주주들 일론 머스크나 이런 애들 주식 매도하잖아. 젠슨황 주식 매도하잖아. 세금 2% 3%예요. 왜? 2% 3%만 내도 주주들이 일반 시민들이 좋아해 줍니다. 왜? 내 돈 벌게 해줬거든. 부자 감세? 아니지. 그 사람들이 거 소득에서 크게 크게 돈 쓰면 그거에 대해 때리면 돼. 다른 데서 내 주가 끌어올려줬잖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기준에서 뭐 스톡옵션도 그렇고 자사주 매입 소각도 그렇고 제도 개선할 게 한둘이 아니에요. 근데 제도 개선에 대해서 참고할 만한 데이터가 너무 좋은 데이터가 있잖아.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거를 그냥 우리나라식으로 다듬어가지고 도입하면 되는데 그것도 귀찮아가지고 그냥 좀 도입하기 쉬운 일본 거 그대로 그냥 야 컨트롤 C 컨트롤 V. 뭐 제가 또 불맛으로 돌아와서 오랜만에 또 이게 또 제가 또 풀 소리 지름 복식호흡을 또 오랜만에 했는데 아 이건 너무 답답해서 우리도 선진국형 금융 시스템 구축 방안 제대로 좀 합시다. 있네. 선진국형 금융시장 시스템 구축 방안. 우리 선진국이잖아. 선진국 해야지 이제. 언제까지 쌍팔년도 언제까지 그 조선 왕조의 세도가들한테 눌려 살 겁니까? 세도가도 잘 살고 우리도 잘 살면 좋잖아. 세도가만 잘 살면 망합니다. 다 같이 잘 살아야지. 상속세 없애지면 주주환원 늘려주는가 그럴 리가 그러는데 주주환원 늘려주는 만큼 상속세를 줄이면 되잖아. 그런 혜택 주면 되잖아. 그래서 주가 오르면은 상속세 더 내겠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그잖아. 그러면은 주주환원 더 할 거고 상속세 깎으려고 또 할 거고 주가는 또 올라갈 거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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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가는 거지 뭐. 씨. 골치가 아픕니다. 이게 언젠가는 바뀌어야 된다, 언젠가는 바뀌어야 된다, 언젠가는 바뀌어야 된다 그러는데 제일 걱정되는 거는 그 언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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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가 진짜 늦어질까봐 그게 걱정인 거예요. 다른 거 걱정하는 거 아닙니다. 언젠가 하겠지, 언젠가 할 겁니다. 근데 그 언젠가 하겠지에서 그 했을 때 언젠가가 정말로 늦어져가지고 돌이킬 수 없어질까봐 그게 걱정되는 거예요. 이야, 매도 터지네. 빠지는 김에 미국장이나 또 사러 가자. <laughs> 국장 이렇게 우리가 잔소리하고 핏대 세우고 하느니 달러 환전하세요. 기회는 미국장이 더 많습니다. 자, 아무튼 기승전 미장. 예, 기승전 미장. 아, 결론은 미장이죠. 예, 미장만큼 시스템이 탄탄하고 선진국형 no no 선진국이잖아 미국은. 근데 우리가 뭐 선진국에 투자하는데 뭐 힘들일 거 있어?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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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름 땡인데 앉아서 목청껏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말 늦을까봐 걱정하는 겁니다. 늦을까봐. 지금도 우리가 왜 국장 투자하냐 미국 투자하면 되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점점 더 강해질 거고요. 지금 시기에 이것에 대해서 진지하게 논의하지 않으면 정말 죽을 수 있어요. 진짜 죽을 수 있어요. 무엇이 우리나라 기업들의 베이스 토대가. 아니 뭐 사업을 하고 싶어도 유상증자를 하면 유상증자에 사람들이 참여해줘야 되는데 사람들 돈 싸들고 은행 찾아가고 증권사 찾아가지고 미국 주식 사주세요 한다고, 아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해요? 그 펀드 안 넣어요 그런다고 이제
우리나라의 그 자본의 뿌리 자체가 큰 사람들 돈 싸들고 와가지고 그 펀드에 투자하고 그 베이스 깔려있고 여의도에 돈 돌아가는 그 돈 유동성으로 돌아가는 건데, 여의도 유동성도 다 미국 간다니까 지금. One day two day 이거 그냥 뭐 웃고 떠들 일이 아니야 이건 지금. 매우 중요한 겁니다 이게. 아무튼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자본주의잖아. <laughs> 자본주의인데 자본시장 무너지면은 뭘 게 있냐 이거지. 아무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너무 답답해서 한 소리 해봤습니다. 다시 보기 좀 잘라놓고요.